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사임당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제가 뭐 이렇게 쑥쑥 자랐고 앞으로도 더 크고 싶으니까 여러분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꽃 배달이 온 거예요. 누구지? 우리 오빠는 아닌데 <laughs> 누가 나 좋아하나? 막 싶으면서 너무 설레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언니가 보냈다고요. 그래서 아.
뭐 실망한 것 같은데?
<laughs> 이번 컨텐츠는 내돈내산으로 이거 잘 샀다 7가지 정도를 말씀드릴 거고, 전에 컨텐츠에 나왔던 제품들도 있어요.
음,
근데 컨텐츠에 안 나왔는데 너무 잘 샀다 하는 템은 없어요. 내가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이미 다 얘기했기 때문에 그냥 조금 식상할 수 있겠지만 몇 가지나 우리 백호님과 저가 잘 샀다는 템이 겹치나 세알려 보는 걸로 포인트를 잡고 우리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첫 번째 아이템은 청국장이에요.
음,
이거 진짜 제가 너무너무 잘 먹어서 저는 오아시스에서 사거든요. 마켓컬리에도 입점되어 있기는 해요. 그리고 저희가 얼마나 이걸 좋아하냐면 동네 가까이에도 동트는 마을 식당이 있어요. 그냥 오프라인으로. 거기서도 잘 사 먹어요.
음.
근데 우리 나이송은 이걸로 집에서 끓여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배사님이 되게 맛깔나게 잘 끓이시는데.
아니, 물만 부으면 돼. 이거 그냥 티백이야, 티백. <laughs> 이거 모르시는 분 혹시나 계실까봐 마음이 조바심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소개해야 되겠다 싶었어요. 제가 오아시스에서 주문했는 거 랭킹 2위예요. 17번인가 18번을 먹었어요. 이게 한 번씩 품절될 때가 있어서 그때 되면 이게 마음이 너무 쫄리는 거야.
어, 맞아.
이게 언제 풀리려나, 혹시 이게 단종되는 건 아닌가 불안한 마음이 생겨가지고 한 번에 살 때 2개씩 주문해요. 그래서 한 개 남았을 때 또 주문하고 또 주문하고. 간이 너무 안 세가지고 되게 심심하게 잘 먹을 수 있고 두부만 하나 추가하면 돼요.
맞아.
제가 또 오아시스에서 잘 먹는 두부는 이거예요. 나윤이가 이거 덕분에 청국장을 좋아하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음,
괜찮아?
맛있는데.
그래서 나윤이는 된장찌개보다 청국장을 좋아하는 아이예요.
음, 음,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 고기가 없어도 뭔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양이 많지 않아.
음,
베이비 웍에 딱 넣어가지고 끓여 먹으면 한 끼에 끝나요. 먹어도 먹어도 이게 세지 않아서 질리지 않아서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송년샘 치고 한번 드셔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아이템은 요 하트 귀걸이에요.
음.
이게 노래로 치면은 역주행이야. 처음에 살 때보다 지금이 더 좋아.
어, 진짜?
시기나 이런 거 타지 않고 귀걸이 중에서 액세서리 토탈 해가지고 아, 이거 괜찮다 싶은 거예요. 저는 이거를 18,000원 주고 샀는데 10,000원으로 떨어져. <laughs> 통통한 하트잖아요. 확 부담스러운 것도 아닌데 했을 때 표시도 나고 귀엽고, 그리고 요게 골드여가지고 지금 계절에 포인트 되게 하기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겨울옷 되게 볼륨감 커져가지고 몸이 둔탁해 보일 때 이런 거 딱 하나 해놓으면은 사랑스러워 보이고 좀 귀여운 맛이 있어. 누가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요거를 추천드려요.
나는 이게 너무 예뻐.
오.
살림템 중에 이렇게 한번 쭉 돌아봤을 때 또 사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이 잔인 것 같아.
음.
워터잔, 뭐 와인잔, 무슨 잔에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300ml 중간 사이즈였던 것 같아.
음.
워터잔이었는데 친구들 왔을 때 맥주잔이나 뭐 보드카 해가지고 토닉 워터 했을 때 먹기에도 좋고 뜨거운 커피 말고는 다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우리 집에 예쁜 잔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근데 그 잔이 다 쏙 들어갔어.
음.
지금 우리 집에 3개가 있는데도 세일하면은 한 개 더 사놓을까? 저는 세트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도 요 잔은 세트로 맞추고 싶을 정도로 이거는 그냥 예쁜 것 같아.
오. 음.
요게 6만 원대거든요.
음.
가끔 챕터원에서 행사할 때가 있어요.
음.
프로모션 할 때. 그때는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난 조금 기다릴 수 있다 하시는 분은 그 행사할 때 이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다 얘기를 합니다. 10만 원에서 20만 원. 요거 우리 집 밥솥. 전기밥솥을 저는 안 쓰고 싶어가지고 요걸로 샀잖아요.
음.
전기밥솥에 밥을 해놓고 빨리빨리 안 먹어서 진한 밥이 먹기 싫은 분들에게는 요거를 진짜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꾸준히 정말 문의 오는 게 요 스타우브 밥솥이에요.
음.
라이스 꼬꼬떼인데 요거는 12 사이즈예요.
음.
12cm. 보는 사람마다 얘를 다 우습게 봐. 어머, 요런 데다가 밥을 해먹냐고, 1인분이냐고. 사실 얘가 밥이 생각보다 많이 돼요. 뭐 밥을 이만큼 드시는 분 없잖아.
음.
나윤이가 뭐 밥을 먹어봤자 한 주걱밖에 더 먹겠어요. 둘이서 노나 먹고 어쩔 때는 밥이 남아서 냉동실에 밥 하나 얼릴 정도 되거든요. 죽 끓일 때나 그냥 국 조금 남았을 때도 그냥 냄비처럼 활용하기도 좋아요.
음.
애기 키우는 집에는 요 정도면은 이유식 하기도 좋고 하니까 요거 진짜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
사이즈가 두 개인데 우리 엄마는 또 어른들은 밥 욕심이 있잖아. 큰 거를 사셨다. 근데 잘 안 쓰게 된다 하더라고.
어.
저 요거가 8, 9년 됐을래나? 봐봐요. 괜찮지 않아요? 뭐 녹슬거나 특별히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크게 없고 시즈닝 같은 거 뭐 어떻게 하세요 하는데 뭐 그런 거 안 해줘도 돼요.
음. 음.
나는 그렇더라. <laughs> 스타우브는 세일을 또 할 때가 많으니까 매장에서 실물 사이즈 한번 보시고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음.
나 이거 인생템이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요거도 한번 사보세요. 요거 이유식 막 애기 국 끓이고 막 불고기 약간 조금씩 할 때, 그리고 아우 이걸 버리지도 <laughs> 못하고 새로 막 담기 그럴 때 여기에다가 하나 담아 놓으면은 또 조금 있어도 한 끼 해결된다.
음. 음.
우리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스타우브의 두 가지 세트 같이 먹고 있습니다. 제가 100만 원대는 그 마지막에 이야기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500만 원 이상 이 까르띠에 팔찌예요.
오.
그래서 살지 말지라는 컨텐츠를 하면서 너무나 단골 아이템이었고 저도 사실 고민했었던 아이템이었는데 너무 비싸다 비싸다 못 사고 못 사고 하던 거를 나이송이 알고 이 생일 선물과 올해 크리스마스와 우리의 10주년과 자기의 용돈과 모든 걸 또 끌어 모아가지고 사줬어요.
음. 아이템. 음.
나이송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워가지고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안 뺐어요.
음.
러브 팔찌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족쇄처럼 내가 오빠에게 충성을 맹세하면 <laughs> 오빠 진짜 내가 잘할게 저녁에 샤워하고 나거나 아침에 출근할 때 이거 한 번씩 이제 쬐주고, 지금 생각해도 가격대가 너무너무 비싸기는 해요.
음.
소개하는 게 괜찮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고, 그런데 또 많이 문의를 주시고 가격이 오른다면 더 멀어졌을 텐데 그래도 잘 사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16과 17이 저한테는 맞았는데 여유있게 끼는 게 조금 더 멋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17 사이즈를 했어요. 손가락 하나 정도의 그냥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이 정도 오는 것 같아요. 로즈 골드와 옐로우 골드 두 개를 두고 보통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저는 옐로우 골드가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 고민 없이 옐로우 골드로 샀습니다. 저는 얇은 거 말고 일반 두께. 프로모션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할인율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쪽에서 달라는 대로 돈 주고 이제 나이송이 결제를 해 주었습니다. 가격은 홈페이지에 있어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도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기스 많이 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 많았는데 많이 나요. 100일을 넘게 꼈는데 기스가 요 정도 있어요. 저는 사실 이걸 처음에 딱 살 때 아, 왜 이렇게 반짝거려요? 이거 빨리 자연스러워졌으면 좋겠다. 나 원래 10년 전부터 이거 끼던 사람처럼 기스야 나라 이런 마음으로 끼게 되었어요. 이거 그리고 둥글게 처리가 된 게 아니고 약간 각지게 되어 있어서 아기를 계속 이렇게 케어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치. 끼는 게 좀 불편하긴 하죠, 솔직히.
아, 맞아. 두 개가 분리되었는데 이렇게 탁 체결하듯이 여기를 이제 나사로 조이는 거여가지고 끼고 빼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해요.
그쵸?
그냥 맨날 끼고 안 빼는 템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였어.
음.
근데 가끔 내가 수영을 하잖아? 이게 수영을 하다가 잘 있나? <laughs> 제가 올해 꼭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목돈으로 기부하는 거.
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사회복지사였거든요. 그러니까 사회복지를 전공해서 사회복지사로 한 10년 넘게 현장에서 일을 했었던 사람이어서 틈틈이 매달 소액으로 기부하는 거는 했었어요. 나윤이 임신했을 때 국경 없는 의사회에 또 기부를 했었고 유니세프도 기부를 했었고 제가 이제 몸담고 있는 그런 분야나 이렇게 해서 조금씩 기부를 하기는 했었지만 뭔가 목돈으로 기부를 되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좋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잖아 사실.
음.
금액을 제가 말을 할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조금 했어요. 조금 막 크지 않아. 제가 막 1억 했으면 아 저 1억 기부했어 해가지고 막 컨텐츠 하나로 막 만들 텐데 그 정도도 아니고 해서 너무너무 조심스러운데 저는 어디에다가 기부를 했냐면 성인 중증 발달 장애인들의 시설 쪽에 기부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오. 오.
저도 나윤이를 키우잖아요. 이제 부모로서 키우다 보면 나윤이가 점점 점점 성장을 하면서 독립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그 발달 장애인을 봤을 때 그 부모가 더 힘이 들고 더 부담스러워지잖아요.
음. 어.
아이들은 주간보호시설이라든지 학교라든지 그런 게 조금 갖춰져 있어서 부모들이 거기에 보내면은 그래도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중증 장애인인 경우에는 어떤 시설을 이용하는데 좀 제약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만약 폭력적이거나 조금 공격적인 성향이 있을 때, 그랬을 때 그게 오로지 부모의 몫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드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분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에 대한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그걸 검색을 했어요.
음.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이 빌리지라는 곳에 기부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거를 또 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나이송이 얼마 전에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건백 미디움 사이즈를 사주고 싶다 얘기를 했는데 나이송이 극구 자기 생일날 가방 사지 마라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면은 우리 기부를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나이송도 너무 좋다고 12월 연말이기도 해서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되었어요. 너무 요란스럽게 봐주지 마시고 그냥 제가 기부를 하게 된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따뜻하고 기분 좋고 뭐 행복하고 모든 좋은 것들이 함께하는 연말이고 연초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늘 감동이에요. 그럼 안녕. 그냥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지금 근데 조명이 비추니까 컵이 되게 지저분하다. 나이송에 설거지했어 어제. <laughs> 15만 원까지는 요거.
이거 아니고?
아, 미안해요. 라이스꼬꼬떼. 그거를 사고 한 번도 안 뺐어요. 사실 살짝 뺐어. 이에로로로 광고 찍을 때. <laughs> 얘기해도 돼요?